자, 이번 시간에는 공시의 원칙, 공신의 원칙, 그리고 물권행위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공시의 원칙 1번 문제예요. 물권은 배타적 지배권이어서 제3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므로 물권의 표상, 표식으로서 공시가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물권은 배타적 독점적 지배권이죠. 거기다가 제3자에게도 그 효력을 주장할 수 있는 절대적 권리죠. 절대적이고 대세적 권리여서 제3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제3자들도 물권의 어떤 소재와 그 변동 상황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3자에게 널리 알리는 공시제도가 필요한 거죠. 반면에 채권 같은 경우는 특정 채무자에게만 주장할 수 있지 제3자에게 미치는 영향은 없죠. 그래서 제3자들은 채권의 존재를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채권에는 따로 공시제도가 없는 거지. 자, 2번은 공시 방법의 문제인데 공시 방법, 공시하는 수단. 자, 부동산 물권에 관해서는 등기를, 동산 물권에 관해서는 점유를 공시 방법, 공시 수단으로 삼고 있죠. 그래서 토지나 건물의 소유자가 누군지를 알고 싶으면 등기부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책이나 뭐 가방, 시계 이런 동산의 소유권은 점유를 함으로써 내가 소유자임을 공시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번 등기나 점유 외에도 특수한 공시 방법이 관습법상으로 인정되고 있다. 맞는데요. 뭐죠 이게? 바로 밑에 나오는 명인 방법이죠. 명인 방법을 의미하는 겁니다. 명인 방법을 통해서 수목의 소유권을 공시하지 않습니까? 관습법상 인정되는 수목 소유권의 공시 방법이죠. 명인 방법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4번 명인 방법으로 공시되는 물권의 변동은 오로지 소유권이죠. 소유권의 이전. 소유권이 이전되었다. 소유권이 여기 있다. 유보되어 있다에 한한다. 소유권에 한하는 겁니다. 다른 권리들을 명인 방법으로 공시할 수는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나무가 소유자 수피를 제거하고 나무 껍데기를 벗기고 여기다가 서석진이라고 적어 놓은 거야. 그럼 서석진에게 소유권이 여기 있다, 유보되어 있다는 것을 공시한 거죠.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가 가봤더니 서석진 이름은 지워져 있고 유재석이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서석진이 유재석의 소유권을 이전했다는 것을 공시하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소유권이 여기 있다, 유보, 소유권이 여기로 움직였다, 이전, 이런 소유권에 관한 사항들만 한해서 공시할 수 있는 것이지. 명인 방법으로. 이건 안 됩니다. 나무 껍데기를 더 벗기고 거기다가 저당권자 아무개, 저당권자 뭐 A, 저당권자 B 이렇게 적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게 자꾸 나무 껍데기를 벗기다 보면 나무 죽습니다. 그러니까 저당권은 안 되고 오로지 소유권에 관한 사항만 공시될 수 있다는 겁니다. 명인 방법으로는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공신의 원칙으로 가볼게요. 자, 공신의 원칙은 공시 방법을 믿은 사람을 보호해야 된다는 원칙이죠. 공시 방법을 믿고 거래한 사람을 보호해야 된다. 근데 결론은 동산 거래에서는 점유의 공신력이 있어서 선의 취득 제도가 인정이 되지만, 그거 잘 모르셔도 되고 동산이니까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는 등기에 공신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등기는 믿었다 하더라도 등기가 무효등기라면 그 믿은 사람은 보호받지 못하는 거죠. 등기에는 공신력이 없죠. 공신의 원칙은 부동산에 있어서는 채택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산에 있어서는 채택이 되어 있지만, 그리고 이건 시험에 안 나오겠죠. 동산이기 때문에. 자, 갑의 토지를 무단 점유하고 있던 을이 문서를 위조해서 자기 앞으로 등기를 마쳤어. 당연히 무효등기지. 무효등기예요. 그래 놓고 병에게 매도를 했어요. 무권리자로서 매매한 거죠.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되었나 봐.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어요. 이 또한 당연히 무효등기고 여전히 소유권은 갑에게 있습니다. 그렇죠? 자, 병이 토지를 살 때 을이 소유자인 것으로 믿었겠죠. 믿었는데 과실이 없답니다. 선의무과실. 그러니까 등기를 믿고 거래했다는 거죠. 근데 등기는 불행히도 그걸 믿었다고 해서 보호해주는 힘이 없어요. 예, 선의무과실이라 하더라도 소유권을 즉시로 취득할 수는 없게 되는 거죠. 등기에 공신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즉시 취득할 수 없다는 말은 어떤 것을 약간 염두에 두고 쓴 말이냐면, 즉시로는 취득할 수 없지만 이래가지고 이 토지를 10년 동안 점유한다면, 자, 부동산의 소유자로 등기한 자가 그게 설령 무효등기라 하더라도 소유 의사를 가지고 평온하고 공연하게 10년을 점유하면 소유자가 되는 제도가 있죠. 그 등기부 취득시효지 않습니까? 그래서 등기부 취득시효를 통해서 10년이 지나면 소유권을 취득할 여지가 있잖아. 가능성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즉시란 말을 쓴 거예요. 즉시로는 취득할 수 없는 게 맞죠. 자, 2번도 똑같은 문제인데요. 을은 등기 서류를 위조로 해서요. 서류를 위조해서 갑소유 토지를 자기 앞으로 등기를 마쳤어요. 무효등기지. 여전히 소유권은 갑에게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토지에 건물을 지었어요. 건물은 자기 게 맞지. 남의 땅에 지었어도. 지었으니까. 근데 병은 을로부터 토지와 건물을 둘 다 샀어요. 토지하고 건물을 둘 다 샀어요. 매매 대금을 전부 다 지급했으나 토지에 관해서는 이전 등기를 마쳤고 건물은 미등기 관계로 인도받아서 현재까지 거주는 하고 있는데 등기는 아직 안 했다. 근데 지금은 이제 토지를 물어보고 있거든요. 토지에 관해서 이전 등기를 마쳤다 하더라도 이거는 무권리자가 매매한 거기 때문에 여전히 무효등기죠. 여전히 소유권은 갑에게 있어요. 따라서 병이 선이라 하더라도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죠. 그렇죠? 무권리자로서 샀기 때문에 소유권은 갑에게 있고, 그러면 갑은 소유권을 주장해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해서 병에게 등기 말소하라고 청구할 수 있죠. 병의 등기를 말소시키면 바로 명의가 돌아온 건 아니죠. 다시 을에게 등기를 또 말소하라고 또 청구를 할 수 있겠죠. 말소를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한 소유자가 등기를 말소시키는 방법으로 명의를 회복하려면 말소를 한 번, 두 번 해야 되죠. 이럴 때 쓰는 방법이 있죠. 최종 무효등기 명의인 병에게 말소 대신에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죠. 등기 원인을 진정명의 회복으로 해서요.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이전 등기도 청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병은 선이어도 소유권 취득 못합니다. 그 다음에 자, 물권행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네요. 물권행위에 대비되는 개념은 채권행위죠. 보통 채권행위가 전제가 되어서 원인이 되어서 물권행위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100% 그런 건 아니지만 이때 채권행위하고 물권행위의 관계가 유인적이다, 인과성이 있다라고 하는 게 판례죠. 책을 잠깐만 볼게요. 여기는 우리 그림민법 61페이지예요. 유인설이라고 돼 있죠. 유인설이라고 돼 있잖아요. 유인설. 자, 매매계약 자체는 채권적 약속이죠. 이 계약을 통해서 물권이 바로 넘어가는 건 아니에요. 이건 약속이에요. 소유권 이전의 합의. 이 계약을 통해서 소유권을 이전해줄 채권 채무가 생기는 거죠. 채권행위예요. 의무부담 행위고. 그 다음에 그 약속에 따라서 약속한 날짜에 소유권을 실제로 이전해주죠. 등기소를 준비해서 넘겨준다고. 이것을 통해서 비로소 물권이 완전히 넘어가는 물권행위죠. 처분행위예요. 근데 보통 이런 매매계약을 했기 때문에 채권행위가 원인이 되어서 물권행위가 이루어지는 건데, 혹시 채권행위하고 물권행위하고 등기까지 다 마쳤어요. 그래서 소유권이 을에게 완전히 넘어갔는데 그 이후에 매매계약, 즉 채권행위가 처음부터 무효였거나 취소, 해제 등으로 효력을 상실하면, 실효되면 물권행위도 함께 효력을 잃는다고 하는 게 판례가 취하고 있는 유인설이에요. 그래서 매매계약이 해제가 되잖아요. 그럼 계약으로 변동이 생겼던 물건, 매수인에게 넘어왔던 물건은 당연히, 여기 당연히의 뜻은 말소등기 없이도 자동으로 계약이 없었던 원상태로 복귀하죠. 자, 매매계약이 취소, 무효로 효력을 상실하게 되면 넘어갔던 소유권은 자동으로 복귀합니다. 말소등기를 하지 않아도. 그렇죠? 그 얘기죠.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은 갑이 그 소유 토지를 을에게 매도를 하고 이전 등기를 해줬어요. 그러면 소유권이 을에게 넘어갔지. 근데 사기를 이유로 매매계약을, 채권 계약을 취소시켜서 그 원인 행위인 매매계약이 실효된 거지. 그러면 물권행위, 소유권을 넘긴 행위도 효과가 없어진다고. 따라서 을의 등기가 말소되기 전이라도 갑은 소유권을 회복을 한 거죠. 이게 뭐 자동복귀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자동복귀 또는 당연복귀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말소 등기를 하지 않아도 복귀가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갑이 을에게 등기 말소를 청구하는 것은 이미 돌아온 소유권에서 비롯되는 물권적 청구권의 행사가 되겠죠. 이번도 마찬가지인데 매매계약이 해제가 되면 매수인에게 이전되었던 소유권은 말소등기 없이도 당연히 매도인에게 복귀하죠. 자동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갑은 을에게 부동산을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다. 계약을 해제했어요. 매매계약을 해제하면 소유권 돌아왔어요. 근데 소유권 등기는 아직 회복되지 않았어. 등기를 아직 말소하지 않고 을 명의로 남아있다는 소리죠. 그래도 갑은 소유권을 회복을 한 거잖아. 법적으로 소유권 돌아왔기 때문에 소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습니다. 이미 해제하는 순간 소유권은 갑에게 돌아왔어요. 갑이 소유자이기 때문에 해제 이후에 갑이 원상회복의 차원에서 그 소유물 반환을 청구하는 거, 뭐 부동산을 돌려달라, 인도를 청구하는 것은 소유권에서 나오는 물권적 청구권의 행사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틀렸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는 공시, 공신의 원칙, 그리고 물권행위의 유인설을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